구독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백작가입니다. 이번에 제가 가져온 영상은 일산 킨텍스 전시장에서 열리는 2019 오토살롱 위크에 다녀왔습니다. 원래는 인트로 영상을 킨텍스에서 땄어야 되는데 정신이 없는 나머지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전시장 안으로 바로 들어가서 사진과 영상을 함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고고싱! 우와, 확실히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낄 자리가 없어서 주변 부스부터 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촬영 장소는 타이포 부스와 루마카 어닝 오디오 부스와 3M 부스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프게러지 부스에서 사진과 영상을 함께 촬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따로 설명하는 영상이 없으므로 영상 뒤에 사진의 촬영 방법을 삭제하였습니다.
Wow.
Wow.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촬영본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하자면, 오늘 촬영한 영상은 1080 화상수에 24p로 촬영을 하였고요. 사진 같은 경우는 90분의 1초에 동일하게 M모드에서 f1.8로 ISO는 640으로 동일하게 촬영하였고요. 마지막 영상 촬영할 때 사진만 500으로 맞춰서 촬영하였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카메라로 못 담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이제 휴대폰 촬영으로 대체해서 촬영하였습니다. 왜 카메라로 다 담지 못했냐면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촬영이 불가하였기 때문에 옆에서 휴대폰으로 조금만 이제 부가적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시장이 어둡기 때문에 외장 플래시도 장착을 하였습니다. 루마카 어닝 부스와 루트게러지 부스는 삼각대를 활용하여서 촬영을 직접 했고, 나머지 부스는 이제 간신히 촬영을 했습니다. 1080에 60프레임으로 촬영을 해도 됐는데 너무 흔들려서 24p로 촬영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사진을 촬영을 동시에 했습니다. 가끔 가다가 이제 촬영에 관해서 이제 궁금해 하셔서 영상 뒤편에 짤막하게 이제 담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써주시고 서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